후, 아는 얼굴을 보니 기쁜데 우선순위는 이 망할 곳에서 나갈 방법을 찾는 거야. 하지만 근처에 터미너스 세력도 갇혀있어. 이런 상황에서 서로 물고 뜯기만 한다면 여기 있는 짐승놈들보다 나을 게 하나도 없겠지.
데드볼트 순찰대. 거기 있는 거 알아. 이 미쳐 돌아가는 곳에서 살아남고 싶으면 서로 힘을 합쳐야 할 거야. 휴전을 제안하지.
받아들이지. 하지만 플래처, 금지구역으로 돌아가면 넌 우리와 함께한다.
그래, 그래. 세부 사항은 나중에. 일단 사는 게 먼저니까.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다, 플래처. 다음은 뭐지?
이제 생존자들을 모으고 에이씨브이를 가동해야지. 내가 자칼 팀의 계획을 망치는 데 사용한 기계 일부를 찾아냈어. 에이씨브이를 좌표로 가져갔어. 모은다.
전원 와서 시스템 종료.
누군가가 에이씨브이의 전원 시스템을 방해하고 있어. 저건 뭐지? 거점을 지킨 문제의 원인일 수 있겠군. 처리해, 스트라이크 팀.
시스템 양호. 실수가 부팅 시퀀스 완료. 에이씨비 온라인.
좋았어. 다시 가보자고.
널 재촉하고 싶진 않은데 여기 놈들이 있다.
저쪽이다. 이런 말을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스트라이크 팀, 플래처를 도와.
도와줘서 고맙다. 겨우 시간은 맞췄군. 데드볼트 부품이 더 있어. 장치의 전원을 켜고 돌아갈 수 있을지 보자고.
너무 서두르지 마, 플래처. 시야에서 벗어난다.
대체 보이나? 못 보던 건데.
내 경험으로 봤을 땐 우리가 가야 할 곳이거든.
나는 우리를 부르고 있는 거야. 어, 가서 확인해 봐야지. 효과가 있을까? 하.
주변을 보라고. 지금보다 나아지겠지.
뭐 그래.
눈 떠도 돼, 플래처. 다 괜찮다고. 그리고 효과가 있는 것 같고.
고맙다. 덕분에 해낼 수 있었어, 데드볼트. 실망시켜서 미안하지만 아직 내가 자격증은 아닌 것 같고 그래.
逃げるんだよ。
그렇죠.
듣고 기억하고 깨어나.
스트라이크 팀, 빨리 포탈을 통과해!
빛의 존재여, 우린 또 볼 거야. 기다릴게.
이동한다.
설명 좀 해줘야겠어. 다쳤네?
이 정도로 뭘.
그래, 그렇겠지. 당신 관련 파일 대단하던데.
이 파일을 어디서...
씨아이에이 미해결 사건 기록을 살펴보는 거? 씨아이에이 터미널로? 어려운 일도 아니지. 치료엔 소질이 없네. 내가 할게. 당신 레퀴엠이었지?
그래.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맥시스는 아웃브레이크를 끝내려고 자신을 희생했어. 우린 그녀를 반드시 구하겠다고 맹세했지. 실패했을 때 충격은 컸어. 우리 중 몇몇은 헤어나오지 못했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다짐했지.
그리고 또 실패한 거 아니야?
그래도 난 여기에 여전히 살아있잖아. 계속 싸우면서 말이지.
그게 문제야. 이걸 봐. 당신 몸이 그때랑 같아?
내가 맷집은 좋다고.
맷집 같은 소리 하네. 레퀴엠 에테리움 연구 목적은 대체 뭐였던 거야?
얀센 박사. 아니, 아바. 언젠가 아웃브레이크가 끝나면 그때 얘기해줄게.
좋아. 그렇게 나오시겠다면 <clears throat> 마음대로 해. 스스로 알아낼 테니까.
아바, 너의 부모님, 그들이 널 정말 자랑스러워할 거다.